안녕하세요. 김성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걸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음, 마이크로바이옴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처음 생소한 분도 계실 건데, 지금 여기 그림에 보면 여섯 명의 사람이 서 있죠. 여러 사람이 서 있는데 각자 그 이렇게 얼룩얼룩한 게 뭐냐면 세균이거든요. 세균. 사람마다 다 각자 다른 그 세균을 몸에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밝혀지면서 미생물 분야에 대한 연구가 요즘 굉장히 활발하게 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세균 다른 게 그게 뭐 어때서? 그게 아니라 그 세균의 어떤 그 비율, 어떤 세균이 많으냐에 따라서 건강 상태, 뭐 비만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음, 아주 큰 이제 이 연구 분야의 성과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 몸의 세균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유전자는 바꿀 수 없지만 세균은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그, 어, 유전자는 건드릴 수 없다. 그 부분이 이제 게놈 프로젝트로 진행됐던 부분이 조금 요즘에는 시들해지고 마이크로바이옴이 게놈 뒤를 이어서 새로운 분야로 이제 부상하고 있는 게 이 부분은 우리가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말이 많이 나 연구를 많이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이제 유산균이죠. 우리 몸에 있는 미생물 중에서 나쁜 균은 유해균, 좋은 균은 유산균인데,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지키자고 하는 이제 일환으로 유산균 제품들 많이 먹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유산균도 시대가 자꾸 바뀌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변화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이렇게 전문 용어를 써서 이야기를 하면 좀 이해하기가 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이야기로 좀 풀어보자라고 해서 제가 옛날 이야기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음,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는 마을이죠. 옛날에 어느 평화로운 마을이 있었는데 거기에 언제부턴가 주변에서 전쟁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자꾸 전쟁이 일어나서 이제 고민을 하던 왕이 어, 저 전쟁을 어떻게든 어, 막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겨야 되니까 이십 세 이상 남자들 다 내보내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했어요. 그랬는데 결과는 비참했죠. 왜냐하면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고 훈련도 안 된 사람들, 그냥 농사만 짓, 짓던 그런 사람들을 전쟁에 내보냈기 때문에 당연히 승리하기는 힘들었겠죠. 그래서 다시 고민에 빠진 왕은 그럼 아무나 내보낼 게 아니라 좀 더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로 군대를 만들어서 어, 그 사람들한테 창과 방패로 무장을 시키고 풍족한 먹거리도 주고 하면 훨씬 잘 싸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고 전쟁에 이길 때도 있지만 주변 상황에 따라서 때로는 패하기도 하고 이기거나 패하거나 그렇게 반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이기거나 패하거나가 아니라 항상 이길 수는 없을까라고 또 고민 고민을 했습니다. 왕은.
그래서 알아내게 된 게, 아, 모든 사람은 능력이 다르구나, 다르게 타고나는 거구나 하는 걸 알아내게 되었고, 그렇다면 전쟁에 나가는 병사들도 그냥 마구잡이 내보낼 게 아니라 능력에 따른 분류를 하자. 예를 든다면 활을 잘 쏘는 사람 따로, 총을 잘 쏘는 사람 따로, 말을 잘 타는 사람 따로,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전쟁에 참여시키면 훨씬 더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서 분류를 하게 되었고, 그런 다음에 그 분야별로, 분야에서 제일 활을 제일 잘 쏘는 사람, 말을 제일 잘 타는 사람, 총을 제일 잘 쏘는 사람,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최고 일 인자를 뽑았어요. 다음에 그, 음, 나머지 병사들을 그 일 인자와 똑같이 훈련시켰죠. 그래서, 어, 뭐 활을 잘 쏘는 부대, 그다음에 말을 잘 타는 부대, 이런 식으로 분류별로 했는데 일 인자들이 그 병사들을 똑같이 훈련시켰기 때문에 모든 병사들이 일 인자처럼 다 잘하는, 활을 너무너무 일 인자만큼 잘 쏘는 사람들로만 뭉쳐져 있고, 또 말을 일 인자만큼 잘 타게끔 다 훈련이 돼서 그렇게, 어, 또 부대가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창과 방패조차도 필요 없을 정도로 최강의 군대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늘 전쟁에 나가면 승리를 했을 것이고, 어떤 적이 침입해도 마을은 평화로움을 이제 유지할 수 있는 마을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어, 왕이 계속 고민을 고민을 거듭하면서, 어, 이제 진화를 해가면, 병사들이 진화를 해가면서 최강의 군대가 만들어지고 마을이 평화로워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유산균하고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연의 먹거리를 살고 먹고 살았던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는 장 환경이 평화로웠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가 먹거리가 엉망이 되면서 인스턴트 첨가물 이런 것들을 막 마구 먹기 시작하면서 우리 장 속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게 됐죠. 그래서 장 건강을 걱정하던 누군가가 이 전쟁이 많은 장 속에 유산균을 넣어주면 그 나쁜 유해균들하고 싸워서 건강한 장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어, 유산균을 이제 먹어주게 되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유산균들이 장까지 살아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또 장에서 유해균하고 싸워서 이기는 게 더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유산균이면 된다라고 했는데 막상 유산균을 먹어보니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일 세대 유산균은 아무 유산균이나 막 많이 먹어주자라고 해서 이제 그 숫자로 우리는 몇 억 마리가 들었어라고 하는 숫자로 많이 들어있기만 하면 좋다고 생각해서 막 많이 먹었었는데, 이제 이 세대로 넘어가면서 그거보다는 좀 부실한 유산균을 빼고 건강한 유산균들만 골라서 어, 그 먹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많은 고민과 연구 끝에 유산균 중에서 좀 더 건강한 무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건강한 무리들만 따로 골라내서 배양을 하고 똑같이 네, 거기에 이중 코팅을 해서 위산과 담즙산에서 살아남도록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건강하고 젊은 남성들로 군대를 만들었다는 게 좀 더 건강한 무리의 유산균을 골라냈고, 네, 창과 방패로 무장시켰다는 게 이제 그 이중 코팅을 해서 어, 장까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풍족한 먹거리를 제공했다는 게 유산균의 먹이인 프로바이오틱스까지 공급을 했다. 그래서 이 세, 이 세대 유산균은 어, 좀 건강한 무리의 유산균을 골라서 이중 코팅을 한 프로바이오틱스에 prebiotics라고 하는 유산균의 먹이까지 들어있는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시중에 있는 대부분의 유산균이 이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랬는데 일 세대 유산균에 비해서는 당연히 이 세대 유산균이 보완이 많이 된 거니까 장까지 살아가는 생존율도 높아지고 유해균과의 세력 싸움에서도 좋아졌겠죠. 그렇지만 늘 유해균하고의 싸움에서 이기는 건 아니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 장이 그나마 조금 평화로울 때는 괜찮은데 먹거리가 많이 나빠진다든가 아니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또는 항생제 같은 약물을 내가 많이 먹는다든가 하면 또 장내 유산균은 맥을 못 추고 다 이제 일망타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어, 어떤 때는 이기고 어떤 때는 지고가 아니라 항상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고민을 해봤더니 얻게 된 결론이 모든 사람의 능력이 다르게 타고난다는 걸 알아낸 것처럼 유산균도 어, 우리 몸에서 이제 그 어떤 역할을 하는 미생물들 중에서도 이제 역할이 다 따로 있다. 얘는 이런 역할, 쟤는 저런 역할, 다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삼 세대 유산균은 우리 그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세포의 유전자인 걸 게놈이라고 하는 걸 아시죠? 우리 세포 안에 있는 유전자를 보면 이제 그게 게놈인데 게놈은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 유전자는 바꿀 수 없죠. 그렇지만 우리 사람 몸에 있는 미생물은 바꿀 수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됐어요. 아까 제가 여러 사람이 서 있고 그 사람들 몸에 각자의 어떤 미생물층이 다른 걸 그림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어, 사람마다 유전자가 다르듯이 미생물도 다르다는 거죠. 근데 유전자는 바꿀 수가 없다. 그래서 그거는 내가 케어할 수 없는, 손댈 수 없는 분야지만 미생물은 내가 어, 어떻게 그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내가 미생물로 충분히 케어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밝혀지면서 체내 미생물이 바뀌면 우리의 몸도 바뀔 수 있다는 게 밝혀지면서 미생물 분야의 연구가 굉장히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재도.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게 정확히 무슨 말이냐. microbiota라는 말하고 게놈의 합성어입니다. 게놈은 아까 여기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유전자, 유전체 그런 말이고 microbiota라고 한 말은 우리 몸 전체에 있는 그냥 미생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체에 서식하는 인간과 공생하는 모든 미생물 전체를 바이, microbiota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의 유전자, 어, 유전체 이거를 합성한 합성어인 거죠. 그래서 이들이 가진 유전 정보 전체를 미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 전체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체내 미생물이 달라서 이 미생물이 다른 거에 따른 건강 차이가 나는 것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미생물을 바꾸면 건강도 달라진다고 하는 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그럼 나는 어떤 미생물을 어떻게 더 관리를 해야 되느냐. 사실은 그 어떤 연구 결과나 이런 것들 보면 뚱뚱한 어, 쥐 실험에서도 보면은 뚱뚱한 쥐에 있는 균층을 날씬한 쥐 장에 데다 넣어놨, 넣어줬더니 이 날씬한 쥐가 뚱뚱해졌어요. 뭐 그런 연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몸에 미생물만 달라져도 몸 상태가 바뀐다고 하는 게 굉장히 이제 많은 그 어떤 데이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러면 어떤 미생물이 아, 인간의, 그러면 인간의 장에, 그럼 많은 미생물의 종류가 있는데 인간의 장에 가장 필요한 기능을 하는 미생물을 분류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분류를 하고 찾아냈습니다. 요 위에서 아까 능력에 따른 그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도 능력에 따라서 활 잘 쏘는 사람, 뭐 말 잘 타는 사람 이렇게 다 따로 분류를 했던 것처럼 미생물도 분류를 했어요. 각자의 분야에 잘하는 것들을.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능력을 가진 일 인자만을 골라서 배양을 했어요. 똑같이 훈련시켰다 이 말이 배양을 했단 말이거든요. 그 일 인자하고 똑같은 균을 계속 만들어낸 거죠. 그랬더니 창과 방패도 필요 없는 최강의 군대가 만들어졌다는 게, 여기서는 이제 이중 코팅을 할 필요조차 없는 굉장히 강한 유산균이 이제 그 배양이 됐다는 거죠. 이놈들은 각자의 역할을 충분히 해낼 뿐만이 아니라 위산과 담즙산에도 강해서 스스로 어, 코팅하지 않아도 장까지 스스로 살아가기까지 하는 굉장히 강력한 음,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로, 이런 애들로만 우리 몸속의 미생물을 바꿔준다면 우리 몸의 면역이나 건강이 굉장히 올라가는 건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다면 인간에게 필요한 미생물의 종류가 어떤 게 있는가 봤더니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이제 구분이 되거든요. 에이치엔 공일구라고 하는 얘는 위산 담즙 환경에서 생존율이 강하고 부착성이 좋아 유해균을 밀어내고 자리를 잡는다라고 했는데, 일 차적으로는 얘가 어 제가 지금 다섯 가지 유산균을 말씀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얘가 제일 중요하고 제일 큰 역할을 하고 가장 강력한 유산균입니다. 여기 그림처럼 어, 이 전투력이 엄청나게 강하고요. 싸움 정말 잘하고 여러 가지 어, 하는 역할들을 말을 할, 마, 말하자면은 이루 이제 셀 수 없을 정도지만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한다면, 스스로 이제 장까지 살아가는 생존율이 강하고, 부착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옆에서 제가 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엔씨에프엠이라고 하는 유산균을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한 그림인데, 이게 뭐냐면 의자 앉기 게임이거든요. 사람은 열 명인데 의자는 아홉 개야. 그럼 뱅글뱅글 돌다가 아홉 명만 앉을 수 있죠. 그래서 의자 앉기 게임, 뭐 밀어내기 게임 이런 건데, 부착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장내에 유산균이든 유해균이든 균들이 장에 그냥 떠 있는 게 아니라 장벽에 부착이 돼야, 그러니까 붙어야 되거든요. 붙어야 거기에서 자기가 무슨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유해균들이 굉장히 세력이 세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음, 학교로 치면은 일진, 짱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기본적으로 텃세를 딱 하고 있으면 좀 선한 애들은 거기에서 자리를 잡기 힘들지 않습니까? 막 왕따 시켜버리고 그러면 걔들은 이렇게 거기서 어, 살아남기가 힘든데, 그것처럼 유해균들이 장벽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웬만한 유산균들을 가가지고 거기 유해균들을 밀어내고 자리를 잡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유산균을 많이 먹어줘도 먹어준 만큼 효과를 못 보고 다 걔들이 변으로 빠져나가는 게 대부분인 이유가 장벽에 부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유산균을 밀, 유해균을 밀어내고 유산균 자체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그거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지가 역할을 잘한다 해도 부착이 된 다음에 무슨 역할을 할 건데 부착 자체가 안 되면 역할을 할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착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얘하고 얘 두 개는 부착성이 남달리 뛰어나요. 그리고 또 거기다 싸움까지 잘하고 뭐 다른 얘는 이제 유해균 밀어내고 자리 잡고, 그래서 이제 그 자리 잡은 다음에 거기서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여러 가지 이제 역할들도 하게 되는 거겠죠. 근데 얘 둘이가 그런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 그래서 학교에 아까 일진 같은 애들이 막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으면 얘들이 쫙 가가지고 다 밀어내고 정말 좋은 학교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엘에이 십사 같은 경우에는 몸에, 자기 몸에서 칼 같은 걸 빼내서 유해균을 찌르는 칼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엘피씨 삼십칠은 유산균이 살기 좋은 환경을 조성을 해주는 이제 균이고요. 그 다음에 비엘 공사라고 하는 거는 항생제로 인해서 무너진 장내 환경을 복구한다는 게 전쟁이 일어나고 나면 폐허가 되지 않습니까? 아예 뭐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되는데 거기에 다시 도로를 건설하고 건물을 짓고 해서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처럼 항생제가 우리 장에 들어오면 그냥 다 이렇게 일망타진된다 보시면 되거든요. 장 환경이 다 그냥 폭탄 맞은 것처럼 되는 건데 그걸 다시 이렇게 유산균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환경을 복구시켜준 애가 비엘 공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인들한테는 이 다섯 가지 종류의 유산균이 제일 어, 중요하고 필요하다. 근데 이 애들을 어, 이렇게 그, 얘들이 속해 있는 무리를 넣는 게 아니라 얘들 일 등만 하는 애들 배양을 해서 그 일 등인 애들로만 수십억 마리, 뭐, 뭐, 십억 마리, 오십억 마리 막 이렇게 넣어주니까 정말로 이게 여태까지의 어떤 유산균하고는 차원이 다른 유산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시중에는 이 세대 유산균이 많이 유통되고 있어요. 이 세대 유산균이라는 걸 확인하는 방법은 이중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건 이 세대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유산균 본인 스스로가 장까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코팅을 해줘야 살아갈 수 있으니까 코팅을 해주는 거죠. 근데 지금 방금 말씀드린 차세대 유산균 마이크로바이옴은 굉장히 강력한 애들로만 이제 만들어져 이게 그 배양이 되었기 때문에 코팅, 이중 코팅 따위는 필요 없이 혼자 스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코팅 여부에 따라서 이 세대냐 삼 세대냐 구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차세대 유산균 마이크로바이옴을 계속 챙겨 드신다면 계속 우리가 이제 유해 환경에 노출돼서 현대인의 장건, 장과, 장 건강이 매일매일 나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나빠지는 장을 다시 좋은 장 환경으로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렇게 저, 정말 좋은 그 유산균 마이크로바이옴을 계속 챙겨 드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유산균이 들어있는 제품을 꼭, 어, 챙겨 드시고 건강한 장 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